천호개미입니다. 관세 폭락을 버티고 있는 필수 소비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정상으로 정말 엄청난 미국 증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막 13% 오르기도 하고 나스닥은 그런 상황인데 S&P 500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 랠리라고 불렸던 당선 이후에 주가 상승분 전부 다 반납하고 오히려 더 떨어지고 있는 그런 처참한 상황입니다. 가치주 ETF, 뭐 고배당 ETF, 슈드 뭐 이런 것들도 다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코카콜라는 신고가 부근이고 25년 연중 수익률도 무려 14%, 전혀 하락장이 아니죠. 그렇다면 코카콜라를 포함한 필수 소비재 섹터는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소비재 ETF 3종이 있습니다. XLP, IYK, VDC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거는 상장한 지 오래된 XLP가 가장 유명하죠. 필수 ETF 3종 수익률 대결 같은 경우에는 XLP, IYK, VDC 모두 S&P 500에 비해서는 언더퍼폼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뭐 세 가지 ETF 모두 훌륭한 10년 연평균 수익률을 보여줬지만 S&P 500이 그만큼 대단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2년 역대급 뭐 금리 인상기에는 S&P 500이 떨어질 동안 상당히 방어를 잘한 건 사실입니다만 2018년 금리 인상기에는 오히려 S&P 500보다도 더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금융위기까지 돌아간다면 어떨까? 금융위기에는 그래도 역시나 필수 소비재 섹터답게 S&P 500이 뭐 마이너스 거의 반토막 나는 동안 마이너스 한 15% 수준에서 무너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005년, 2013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S&P 500 대비해서 아웃퍼폼하는 모습까지도 보여줬습니다. 닷컴 버블까지 돌아간다면 XLP 혼자 상장을 했었는데 2000년 그 무너지는 장 와중에서도 <laughs> XLP는 혼자서 거의 25% 이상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98년 이후부터 XLP는 약 3배 정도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고 S&P 500 같은 경우는 그보다 훨씬 더 5배 정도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방어력은 분명하고 뭐 이런 하락장이 온다면 확실히 좀 어느 정도 해지가 되는 건 맞지만 초장기 투자용으로 S&P 500 대비 뭐 퍼폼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ETF 모두 10개 종목을 한 60%대 보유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대표적으로 뭐 코스트코, 월마트, P&G, 코카콜라, 뭐 펩시코 굉장히 익숙한 종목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개별 종목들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EPS가 따박따박따박따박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배당의 진심이죠. 정말 1970년대부터 꾸준히 배당금을 인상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 배당률 같은 경우에는 늘 2에서 3% 정도를 유지를 해주고 있고 폭락은 피해가면서 시가 배당률이 아직까지 뭐 많이 떨어지지 않는 상황이긴 합니다. PER 같은 경우에는 코카콜라가 어떻게 20 후반이나 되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배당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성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최근 평균 대비 뭐 26, 7에 비해서는 소폭 비싸지만 한 20 정도 PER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뭐 다이나믹하게 좋아질 것 같지도 갑자기 안 좋아질 것 같지도 않는 코카콜라기는 하죠. 애초에 영업이익률이 30%가 넘는 코카콜라이기 때문에 관세를 하더라도 뭐 이 코카인이나 아니면 뭐 과자 원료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수입 원료 관세 제외 요청도 강하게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페트병 조금 더 쓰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관세 영향에서 조금 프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월마트입니다. 월마트 역시도 꾸준한 실적 상승, 그에 맞춘 배당금 인상 역시도 얘 역시 70년대부터 배당금을 꾸준히 올려와줬고 1년 수익률 같은 경우 무려 50%, S&P 500을 훨씬 더 아웃퍼폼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 같은 경우에는 배당을 주가가 오르는 만큼 못 올려줬기 때문에 최근 시가 배당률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3%를 넘게도 있는 지금 한 1% 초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경기 침체를 온다면 그래도 얘 역시도 소비주기 때문에 피해가지 못한다라는 의견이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회원제고 창구형이고 대량으로 파는 코스트코가 더 좋다라는 얘기 역시 있습니다. 코스트코 역시 최근 흐름이 나쁘진 않고 EPS 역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배당 같은 경우는 올라가긴 하는데 이렇게 톡톡 뛰는 거, 이것 좀 배당 예측 불가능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혀 아닙니다. 이때 툭 툭 뛰는 모습들이 오히려 특별 배당을 줬기 때문에 그런 거고, 기본적인 배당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 정말 이런 모습 굉장히 부럽죠. 우리도 월마트가 있으면 우리나라도 이마트가 있습니다. 25년 연중 수익률 무려 플러스 40%, 트럼프 뭐 관세 하락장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남 얘기고 혼자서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야, 이마트 투자했으면 대박이다 라고 보시기에는 최근 한 10년을 본다면 정말 장기 차트는 처참하고 요만큼 반등한 거기 때문에 많이 한 것 같지만 참 국장 투자 난이도 힘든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월마트 대 코스트코 수익률 승자 같은 경우에는 코스트코가 정말 엄청난 성장성을 보여주면서 10년 동안 연평균 23%, 이거는 월마트든 코스트코든 무려 S&P 500을 훨씬 더 뛰어넘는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두 회사 모두 18년도, 22년도 하락장을 굉장히 잘 버틴 모습이고, 18년도 하락장에 코스트코는 오히려 10% 상승하면서 굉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필수 소비재라고 보긴 힘들지만 방어주로 보이는 필립 모리스 같은 경우에는 들쑥날쭉했지만 역시나 EPS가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필립 모리스는 정말 배당에 진심이죠. 실적이 안 좋아도 배당은 준다라고 하면서 뭐 배당 성향이 막 100% 넘기도 했는데, 아무튼 지금 같은 경우에도 배당도 쭉 잘 맞춰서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트럼프 관세 리스크 뭐지? 얘 역시 물음표입니다. 연중 수익률이 무려 25%에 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 배당률 같은 경우에는 5%대를 유지를 많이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최근엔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시가 배당률이 한 3. 중후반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담배회사 KT&G가 있죠. 나름 연중 수익률이 뭐 S&P 500 떨어지는 거나 코스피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잘 버티고 있다곤 하지만 배당을 제외하더라도 역시 멀리서 본다면 필립 모리스가 훨씬 더 아웃퍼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난 담배 회사를 사고 싶다라고 하시면 KT&G만 보지 마시고 필립 모리스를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끝으로 대표적인 필수 소비재 P&G 같은 경우에도 EPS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 이런 거 보면 미국은 배당을 예상 가능하게 쭉 올려주는 게 굉장히 부럽습니다. 아무튼 얘 역시도 올려주고 있고 시가 배당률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 평균이 한 2% 중반 정도 나오고 있는데 얘 역시도 현재도 2% 중반 정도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 500 대비 역시나 나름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필수 소비재가 하락장에서 매력적인 건 분명하고 슈드 같은 경우에도 25년 rebalancing을 하면서 에너지라든지 이 필수 소비재를 굉장히 많이 편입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슈드의 rebalancing이 어떤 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지 보실 분들은 최종화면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고, 천호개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